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야.
제발요, 날라가게 해주세요. 오, 너무 이쁘다. 아무튼 뭐 그런 거 애니랑 그렇게 나는 콜라보 하는 건 나 좋은 거 같은데. 진짜 귀칼 귀칼 딱 해가지고 괜찮은 거 같아. 아, 아까 황금색 아이지 카이사 보니까 이거 카이사, 아, 나도 크로마 마렵네. 아, 네, 우르프가 딱 한 달을 안 채우고 바로 종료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팔월부터 해가지고 팔월 이십칠일까지인가 해가지고 종료했습니다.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마음이 너무 아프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슴이 찢어집니다. 아, 근데 느낌이 확 다르다. 뭔가 코쿠시보 그 뭐야 요네가 요네로 스킨 나오면은 좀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저 뭐야 마이로 갑자기 확 그 너무 급 유턴인데 마이는? 마이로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결돼.
유미 네즈코 씨발 상관이 없는 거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흡혈귀니까 약간 그 상대에 막 뜯어먹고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네즈코가. 그럼 워익 어때요? 워즈코. 워익 괜찮은데? <laughs> 아니 상대 뜯어먹는 거 아니야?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거의 와드인 거 뻔하긴 했는데. 아 씨발 나도 그냥 기분 좋게 한 대 맞았네. 기분 안 좋게. <clears throat> 못 찍었나 일 렙? 나 일 렙 한 이나 Q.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와, 스킬이 없는데도 나랑 비교하느래? 아 예? Q를 찍었어요 형님? 라인 푸시는 좋긴 하다 형. <clears throat>
분노는 버려라. 아무짝에 쓸모.
분노는 별하라. 예? <laughs> 분노는 버려라. 아무짝 쓸모없어. <clears throat>
거기 어서 덤비라고. 내게 겨자산.
아, 다이브 안 됐으려나? 와, 다이브 할 만도 했을 것 같긴 한데. 아, 좀 아쉽긴 하다.
녀석들이 싸는 틈을 내려.
다 먹으면은 수학의 낫이 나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수학의 낫 나왔다. 쇼부를 선택했구나. 쇼부만 안 했으면은 그러니까 이런 게 존나 아쉬운 거지. 이 쇼부를 만약 안 하고 바이가 그 백스가 위로 뺐다면 이 윗정글을 진짜 그냥 이쁘게 지켰을 텐데. 음.
어린 나이에 도전하는 게 방어하는 도와버리잖아.
<clears throat> 뭐 레드 갖고 있어서 이길만한데? 음. 아, 예? <laughs> 예? 뭐 나는 좋기는 해. 어.
아, 나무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똑. 기다렸다가 다 먹어야 돼. 이게 한 방이 아니구나. 아, 이게 수학의 낫밖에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라인 박아놔서? 그냥 뭐 킬각이어서 쇼 본 거지, 백스 입장에서는. 뭐 상관은 없긴 했던 듯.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
미드라인만 상관없다면. 알리스타가 갈 수도 있어요. 뚜뚜뚜뚜뚜뚜 띠띠띠띠띠. 제발. 너 부시에 있니 혹시? 이거 한 마리만. 아, 한 마리 못 먹, 못 태우네. <clears throat> 한 마리만 좀 타라.
이게 내가 돌아온 이유다.
아니 뭐해? 아, 탔다 슈발. 아, 경험치까지 태웠어야 됐는데. 상대만 좋아해주는 거 봐라 그냥. 처맞았네. 아, 근데 갈리오로는, 아, 근데 이거 자갈이어가지고 했나보다. 갈리오로는 이거 견제가 안 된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될 수도 있긴 하겠네, 생각해보니까.
강한 가치에 충분해.
와드 바로 갈게요.
시간이 모든 걸 바꾸기 마련.
안녕하세요. 아우, 아, 어, 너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못 먹었다. 아, 왼쪽 거 있었어야 되는데.
공허에서 사라져 나오지 바로 여기서 내 이야기는 최고의 결말을 맞게 될 거야.
아, 둘 다 못 먹었네. 자, 이 라인을 당기고, 자, 알리가 노플이거든요. 음, 이 라인 당기고 알리를 죽여볼까 한번? <clears throat> 어, 예?
딱 한 번의 실수. 그러면 충분해.
이건 우리가 손해가 본 것 같은데? 아, 근데 갈리오 입장도, 갈리오도 괜찮게 한 것 같긴 한데 아니다. 갈리오도 뭔가 본인만의 사연이 있었던 것 같긴 하다. 음. 아니, 나는 안 가버려. <clears throat> 이 라인을 받아야 돼.
좀 추스르고 올게.
추스르고 올게. 요로로로롱.
사실 근데 이건 알리를 죽였어야 됐어. 목표 설정이 잘못됐어. 음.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알리가 맞아줬네. <clears throat> 이건 이렇게 해놓고 집을 가고 상대가 집을 안 가면 그냥 꿀열매를 먹고 다시 라인전을 해.
돌아와서 말할
집 갔네. <clears throat> 잠깐만, 템을 잘못 샀네. 나 신발을 안 찍었구나.
난 돌아와서 살아났어.
나 왜 신발 안 찍었대? 아, 나 유채화라서 신발 안 찍었네.
죽음을 그게 내 운명이라고 인정하지 않을 거야.
아, 아 이거 근데 신발 샀으면 됐는데. 이거 핑크 살 게 아니라. 그럼 템 깔끔했는데. <laughs> 아이씨, 템 그냥 아주 획기적으로 그냥 그지같이 떴네. 음, 많이 안 하긴 했나봐 이게. 어.
이 이름을 기억해라.
아니, 절대 라인에 Q를 쓰지마. 라인을 밀고 싶지 않으니까. 상대 템 뭐야? 쿨감의 신인데요? 이거 뭐야 이거? 빛나는 티끌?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공격력 거세했는데 그냥? 응. 아, 이걸 맞네 나도. 잘한다? 당신. 아, 그니까 이게
싸움은 난 더 이상
그니까 딱, 딱 요 정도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어, 좀 슬프긴 하다. 아니야, 근데 나중에 좀 쉽게 죽이겠지 뭐. <clears throat> 예? 와, 야, 바이가 육이 아닌 걸 진짜 이거는 감사히 여겨야 되는 거지? 뭐 땅굴에 있냐 이 새끼 근데? 와, 엄마 진짜 개무섭네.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바이 아직 있나 본데 느낌이. <clears throat> 칠 거예요? 안 칠 거예요? 아, 스몰더 스택 좀 잘 챙기긴 했네. 이건 혼자서 압박을 넣어야 돼.
녀석들의 약점을 노려.
음, 혼자서 압박을 넣어야 한다. 갈리오 미드 보였네? <clears throat> 하지만 압박을 넣어야 된다. 여기다 Q 쓰게 해. 상관없어. 음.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내 땅일까?
덴마크 스트리머라고요? 덴마크에서 한국 서버를 할 수가 있어 근데? 음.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갈리오 형, 아, 와, 와, oh my gosh, my eyes, oh shit the fuck?
삶은 다시 시작된다.
Oh my gosh. 진짜 oh my god이네 갈리오 형 하는 게. <laughs> 진짜. My eyes, oh my fucking my eyes, my eyes, 내 눈. 엘령님이요? 근데 아까 나 아까 봤던 애 같은데 아까 서포트 한 판 하지 않았나요?
공허가 날 먹어치우진 않겠지만 서두르지 않으면 다른 이들을 구할 순 없을 거야.
와 진짜 my eyes, my eyes, my 진짜 진짜. 아 씨발 너무 빨리 날렸다. 시력이 멀 것 같아요. <laughs> 맨발로요? 그런 거긴 하죠. 와 진짜 시력이 잃을 뻔했어요 방금 갈리오님의 플레이는. 와 top 가가지고 죽어버리기 좋은데.
공허의 첫 번째 규칙, 죽지 말 것.
Oh my gosh, oh my gosh,
힘 좀 쓸 말게.
Oh my gosh, 진짜예요? Oh my gosh, oh my gosh. 아, 이 사람 쿨감템만 조지게 가네 이거 stack 쌓으려고. 아, 이것도 뭐 이 판도 뭐 쉽지 않네 생각보다.
사랑,
어뷰 기도문이요? 아니 그런 거 할 게 아니라 이건 위험 도움으로 피신각을 봐야 돼 이제.
뭐라 부르든 상관없어. 결국 우리를 움직이는 건 생존에 대한 열망이지.
이제 손 다 풀었다. 이제 위험 도움이 부활할 차례. 아니 거기다 Q 쓰는 거 뭔데요? Farm and 지지라는데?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으로 싸워라.
<laughs> 아니 자르반이 아래서 많이 놀긴 했는데 이게 이득이 하나도 안 나왔어. 이거는 근데 슬픈 일일지도. 갈리오 갈리오 빨리 육이만 찍어봐요. 도움 좀 되자요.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술만 빼봐 해가지고 죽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죽었네. 살았네? 죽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형 갈리오 형 앞으로 가야지 형. 와 이걸 뒤를 back moving을 한다고? 아 너무 아쉽다. 딱 앞moving 해가지고 딱 스몰더한테 압박 줄 수 있는지 한번 싹 봐보지. 역시 근데 카이사다. 어, 카이사는 근데 그냥 입을 그냥 싹 벌리고 있으면 되긴 하네.
저들의 영역으로 싸워라.
음, 또 뭔 짓 하려고요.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말아줘. <clears throat> 제발. 내 바람이야. 내 바람이야.
끝내
바람이야.
야, 스택 좀 많이 잘 챙겼네 근데. 근데 내 탓은 아닌 듯함. 나는 몰루? 몰 몰루. 아, 방금 알더블유 근데 생각 안 하면서 갔네. 어, 원래 알더블유 더 쉽게 하는 건데 못할 뻔.
저 아래서 난 공허함에 둘러싸여 있었어.
그니까 아니 원딜들 근데 입 벌리고 있는데 진짜 킬은 주지 맙시다 서포터님들 진짜로.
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었지. 피어나 늘 내 곁에 있었으니까.
어 뭐야, 너한테 쏜 거 아니었는데? 이미 뇌에서 너한테 쏘라고 명령을 안 했어. <clears throat> 가. 응. 안 갈 거잖아 근데. 응. 예?
내가 필요했다.
존나 아프네. 알리가 근데 순간 생각해보니까 궁이 없어가지고 할만했던 거긴 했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 땅은 나와 함께 성장하고 나와 함께 살아가지.
선탈진이야? 이거 봉풀주여서 쓰는 거야? 와, 벌써 백이십오 스택이네. 와, 근데 선푸시는 맨날 하긴 하는데 이게 다이브 각이 안 나오나? 막 백스 막 돌면서 막 그런 게 안 나오나 이거? 어, 사이즈가 안 나오나? 집 갔네.
변화 안의 사랑 속에서 우린 서로의 방향을 잃어버려.
죽었네 미드. 잘 자요. 안녕히 가세요. 때려쳐 그냥. 아, 나 빡, 일 스택 이거 뭐야, 타워 일 스택 먹고 바로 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갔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미안합니다요. 집중 끊지 말아주세요.
사냥하기 말이야.
<clears throat> 수항이 다시요? 필수죠 그냥. 당신의 티모는 최악이라고요? 알고 있어. 음. <laughs> 걱정하지 마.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야. 보고 배우렴.
아, 이게 처음 맞아? 응. 아니면은 큐진아가 너무 느려요. 음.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아, 바이 bottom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정글이 뭐 나중에 힘내주나 보다. 결국 바이궁은 내가 쳐맞을 것 같긴 한데. 음. 서걱 swagger swagger 머리 어깨 무릎 발.
이 갑옷은 사냥을 실험하지.
빼봐 빼봐 형. 뭐하니 뭐하니 들어가서 사 스택 한 번만 더 터트려보자 가야겠다. 출발. <clears throat> 담배 사용도 근데 저 크산테 때문에 아니 이 사람 자꾸 이거 하나씩 빼먹어. 성나가게 이거
내가 지켜낼 거다.
이게 하나하나 사소한 게 석을 뺏는 거 아세요?
힘을 모아봐라. 우린 준비됐다.
알리스타 부시에 있나?
와, 스택 너무 빠르긴 하다 근데.
이거 혹시 복숭아 냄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엠이 많이 죽긴 하네. 미드 형이. 음. 뛰고 있기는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수의 몸을 스스로
알겠어요. <clears throat> 안 할게, 안 할게. <clears throat> 열심히 킬 먹으면은 기회가 오겠지?
사방을 건 절대로 멈춰선 안 돼.
음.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일단 옷을 벗어놔요. 음. 예? 뭐야 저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몰랐을 거다.
예?
학살 중입니다.
예?
제압되었습니다.
뭔가 약간 미쳐버린. 아, 이걸 또 앞으로 한번 더 박아? 와우, 갈리오 죽었네. 어, 근데 이걸 갈리오가 사이즈를 만들어놔? 씨발, 어지럽다. <laughs> 갈리오 캐리. 결국 근데 자갈로 이득을 보고 있긴 하다. 나 방금 공중으로 그냥 한 삼 초 동안, 삼 초 정도 뛰어 올랐던 것 같은데.
공허는 죽음에 이르는 수천 가지의 길을 보여주지. 살 길은 하나뿐이야.
이거요? 이런 건 박다가 얻어 걸리는 거죠. 방금 갈리오가 사실 이를 박을 필요가 없긴 했지. 진짜 아다리지 이런 거는. <laughs> 내가 오는 것까지 생각해서 지금의 행동들을 하고 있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돼. 응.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아, 내 라인. 나는 뭐 먹어. 나 너무 배고파. 이것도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응. 아, 씨발, 내가 터트려 그냥. 아니, bottom을 왜 안 가는 거야, 백수형은. 이건 뭐야, 이 사람.
정조준.
씨발, 방금 저 좀 충격적인데요, 방금 이 갈리오 도발은? 응. 이거 한 번만 해보지요. 아, 추원구 있네. <clears throat> 바이게한테 도발은 씨발 좀 많이 충격적이긴 하네.
나락을 선사하지.
나 진짜 충격 먹긴 했잖아. 응. 오, 이거를 해? 갈리오 안 보였나? 갈리오 보인 거 아닌가? 아니, 백수형이 엉덩이가 무겁네.
여긴 공허의 소나귀에 잠식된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
백수형 이거 top을 top 가서 뭐 하려고 이거. 알리 있나 이거? 아 씨발, 나 그냥 패기로 밀어내긴 했다. 아, 네, 애들 하, 게임하는 거 보면. 근데 top 죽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죽였어? 그걸 또 운전해서 가요 형님?
사라고자 하는 의지는 나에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한 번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와 씨발.
적을 처
와 씨발. <laughs> 씨, 어이가 없네. 나는 이 사이즈를 본 게 어이가 없다. <laughs> 잘한다. 아니, 나 아직 부족하다 수련이. 와, 너희 잘한다. 응. <laughs> 너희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움직이는 생선이 더 오래 살아남는
나는 진짜 아직 멀었다. 나는 진짜 잘하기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갑자기 게임이 그냥 터졌는데? <laughs>
돌아와서 맞아.
두 번 탈 생각은 생각을 못했네. 너 잘한다. 아, 나 잘해지고 싶다. 아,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어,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방출봉 어딨냐? 어. 아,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운명으로 연마되었다.
나 멀었다 진짜. 아, 이러면 공속칼 사는 게 낫나? 아, 이거 팔백 원 아니었어? 팔백오십 원이었구나. 에어본을 그니까 지금 한 번 딱 박치기 하면서 띄우고 그, 그 뭐야 두 번 띄우고 갈리오로 띄우고 이큐로 띄운 거잖아. 사 에어본이네 그냥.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
말파이트 우르프 모드 혼자 하는 거지 이거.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
말파이트 우르프 말파이트도 그렇게 못 띄우기는 해. top은 또 아무도 안 가고. 백스형이 아주 합류형이긴 하네. 일단 근데 삼용이어가지고 이거는 괜찮기는 해요. 이건 그럴만한 가치 있긴 하다.
아무것도 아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아타칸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음. 헬 탔는데? 빼봐 빼봐 형. 빼면서 빼면서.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
다시 그냥 먹고 하면 안 되나? 백수형이 다 먹... 아, 아 아파요. 아 예? 그걸 선으로 날려요? 와 너무 아쉽다. 이거 백수궁각 무조건 이쁘게 나오는데. 음... 줘야 돼 이거 그러면? 왠지 이거 다 나한테 꼬라박고 나 폭사할 것 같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예?
나락을 선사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걸 벽으로 타고 와? 아, 근데 나 플을 너무 맛없게 쓰긴 했다. 아, 나 갈, 저 바위궁 연계될 줄 알고 쓴 거긴 한데. <laughs> 진화 끝나면 좀 약하긴 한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거 쳤어, 핑와? 근데 내 피지컬로는 저 바이 클릭 못했어. 바이 그 저기 안, 안쪽에 그냥 잘 숨어있더라. 트란, 크산테 뒤쪽에. 잘한다. 근데 백수공 없는 것 치고는 그냥 너무 근데 잘 싸우긴 했는데. 근데 이게 top이 자르반을 욕하긴 했는데 자르반이 이니시각을 <laughs> 존나 잘 보는데요.
좋아했으면 혼자였어. 인간은 많이
어? 약간 쌍각이 너무 이쁜데 계속.
여기선 늘 나와 같은 사람들이 가득해.
바이공 근데 누구한테 썼냐? 나 바이공 나한테 쓴 줄? 나한테 아끼고 있는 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쓸 데가 없었는데. 백수공 또 빗나갔고요 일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기 또 난리 났구나. 어.
제압,
파이팅 해봐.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이
제압골도 다 줘라 그냥. 어. 누구한테 주고 싶은데. 빅더 됐구나.
제압되었습니다.
라이어 피셜 너희 할만해. 라이어 피셜 너희 조금 할만해.
약점을 찾아.
그러니까 갱 안 온다고 억까하는데. 근데 저런 억까는 많이 하긴 해. 아이씨. 바이어가지고 그냥 기분 좋게 조냐가면 돼. 그쵸? 아니 나도 방금 그 무빙하다가 클릭된 거지? 누가 와도 치고 싶겠냐고. 아, 바이 있으면 띠꺼워. 저 궁극기 나를 위한 궁극기잖아. 존나 감동받을 준비 돼 있다. 궁 박아봐 한번.
아, 너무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레드 왜 안 먹혔냐 이거? 그냥 플을 안 쓰고 쬐으면 되긴 했어. 플을 써가지고 이렇게 됐지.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야.
제발요 날라가게 해주세요.
더블
오, 너무 이쁘다.
quadra kill.
녀석들의 약점을
마
씨발 그냥 바이 그냥 나 눈 뜨고 나만 보고 있네. 근데 존나 서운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끝나나? 이십 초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날 만도 한 것 같긴 한데. 위에 미니언 안 데리고 오면? 알리가 십팔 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미니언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긴 하네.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끝난 것 같기도 하고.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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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촉, 촉. 제제.
소환사 게임을
<clears throat> 충격파요? 충격파는 근데 애초에 그냥 오리가 제자리 충격파 쓰지 않았어? 그래가지고 그냥 충격파 밖에서 그냥 딜한 거긴 한데. 스몰더 궁이요? 자살이지. 그 왜냐면 바이궁이랑 오리아나 궁 다 있는데. 그래서 나 바이궁 나 찍히는 거 알고 있긴 했는데 뭔가 위에서 씨씨가 잘 걸려 있어가지고 한 턴 살아나온 듯? 이거 자르반 형 맛있었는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자르반 형?